뭐야, 안녕하세요, 진짜. 근데 말을 해. 왜 말을 안 해? 다 말을 잃었어.
일단 어디로 가는지 보자고.
아니, 원래 이 정도 말했잖아, 원래.
지구로 가나, 지구 앱인 거야, 지구.
<laughs>
오늘 지구임?
아니야, 마르스야.
마스 가는 거야.
마스?
어.
마스야?
마르스,
마스면 뭐 누구나,
오늘 마스 스트라이크야.
Whether we wanted it or not,
마스면 누군데?
그거다 그, 세 명 말고 한 마리 나오는 거 있잖아.
we've stepped into a war with a cabal on Mars.
머신거북이.
아, 그 기관총 쏘는 애?
So let's get to taking out their command one by one.
어,
Valus Ta'aurc.
어렵겠는걸? 난 걔가 싫어.
From what I can gather, he commands the siege
헬이야, 헬.
너무 아파, 그거.
dancers from an Imperial
날라오는 거.
응.
land tank outside of Rubicon. He's well protected. But with the right team, we can punch through those defenses, take this beast out, and break their grip on freedom.
아, 이거, 가기까지 맵이 짧지 않아, 근데 이건?
어, 좀 짧지?
보스건까지?
맵 짧았나?
짧은 걸로 기억하는데?
몰라, 넥서스가 짱이지.
뭐, 넥스 좀 짧은 거 같아.
넷서스가 짱이야.
기억도 안 나.
아, 이거 뭐가 약하지, 이번에?
Let's find access to their system.
이거 봤어, 뭐 약한지?
See if we can track
아무것도 없어.
어?
그냥 저글러만 붙어있어, 저글러, 이번에.
down Valus Ta'aurc.
아, 그래? 저글러가 뭔데?
어, 자신이,
그 자기가 들고 있는 총에서 총알이 안 떨어져.
어. 뭐, 총알이 안 떨어진다고?
어, 그니까, 스페셜
자기가 들고 있는 총이 총알이 안 떨어져.
아, 그러니까 내가,
웨폰 타면서 번갈아 가면서 해야 돼.
아, 계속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되는구나.
나 아이스 브레이커 들고 다녀야지.
그냥 타고 있어야겠다, 그러면.
야, 상자다.
I've established a link. We can track him and his
어, 어디?
나도 열었지.
guard.
어,
여기,
안 돼!
사라졌어.
여기. 어, 사라졌어.
안 돼!
별거 없었어. 상자라 해봤자.
안 돼. 나는 그걸 모아야 된다고.
렐릭 아이언 두 개 나왔어.
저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타고 가야지.
아, 거기. 나 안 타고 갈 거야.
탈 필요 있나? 아,
당연하지.
뭔가 저기 죽어있어.
맞다. 이게 아니지.
할 필요 있지. 아, 꼈어. 아, 꼈어.
아, 나 지금 핑 존나, 존나 심함.
그러니까 왜 무선으로 하고 있어?
무선이 개이득이지.
저글러라는데 왜 아직은, 아, 지금 아직 그, restrict 구간 안 되어서 뜨나?
아직
아직 그, 뭐냐.
들어가야 돼, 거기 안에.
아, 나 지금 모던 액션 하고 있어, 지금. 아, 짜증나.
Be on the lookout for his lieutenants.
모던 뭐?
모던이 뭐야?
They're just as dangerous.
모던 액션. 모던 워페어 있잖아.
모던 액션이 뭐야?
모던 워페어가 뭐야? 어드밴스드 워페어겠죠.
아, 그런가? 어, 하여튼 그거.
트롤이네, 트롤.
그거 뭐? 아,
그거 막 부스
그거,
그렇게, 키를 그렇게
대시
그,
쓰고 있다고?
하잖아.
그 컨트롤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어. 어, 잠깐만. 나 왜 이거야?
고의도 큰 거 같은데?
야, 이거 데미지 미쳤는데?
야, 내 가리지 말라고.
나 데미지 250 들어가.
250이 뭐야? 많이 들어가는 거야?
어, 오토 라이플인데요?
그니까, 슈레스 짱이라니까. 레짐인가?
어, 레디. Headshot 쓰면은 250 정도.
레진 반동이 너무, 레진 근데 너무 연사력이 낮아.
응, 그렇긴 해. 어, 그리고 나 정말 troll이야. 계속 shield에다가 쏘고 있어.
어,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죽은 건가?
야, 그래도 얘네들이 epic이 아니야, 다행이다.
어, 나 누가 나 저거 때리고 있니?
근데 이거 패치된 거 같지 않아?
어디?
나 뛰는 게 뭔가 약간 느낌이 이상한데?
어, 뭔가 좀 그런 것 같긴 해, 나도.
아니면 내가 Advanced Warfare 하다 와가지고 느리다고 느끼는 건가?
어, 그럴 수도 있어.
거기서는 슉슉 움직이는데 이건 너무 느려.
응, 너무 느려.
아, troll들이야, troll들.
스피디하지가 않아. 뭐야, 이거? 오, 깜짝이야.
어디 갔어? 너무 숨는 거 아니야, 쟤네들? 비열한 놈들.
아, 너무 느린데? 아, 진짜 너무 느린데?
느리다고 할수록 느린 거야. troll들이야, troll들. Troll들이야.
어, 죽었어.
Troll이야, 트롤.
살려줘. 생각해보니까 별로 살릴 필요는 없었네.
콩이 살려주겠지. 아, 씨, 어떻게 가야 돼?
얍!
너무 잘 숨어, 쟤네들. 저거, 저, 센츄리온. 심지어 총알이 안 떨어져.
그 점이 가장 문제야, 지금.
심지어 죽을 것 같아.
안녕.
음.
이럴 수가.
<laughs> 안 죽었어.
<laughs> 아, 77발 다 썼는데. 아, 72발이었구나. 안 죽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짠짠짠. 짠짠짠짠.
Oh yeah. 다들 저격으로 게이득 보는군.
난 제가 안 쓰고 있는데?
그럼 나랑 콩. 이런. 똥마.
어디 갔어?
아, 근데 총알이 미묘하게 부족해.
어, 죽는다. 아니네.
아, flashbang. Flashbang.
총알이 부족해. 일로 가는 거 맞나?
응.
응, 맞아.
원래 이렇게 박혀있나?
어, 맞아.
기억이 안 나, 하나도.
Good news. All of his lieutenants are here.
Good news.
We could take down all of his guard.
누구?
아, 맞다. 여기서 다크 나오지.
던져, 던져, 던져.
난 여기가 좋아.
우!
헤헤, 던져. 던져, 던져. 던지는 거야. 던지다가 죽겠다. 씨.
우리가 뭐 한두 번 죽어야지. 어, 제발. 제발. 어, 다 썼어. 다 나.
뭐?
머신건 탄 다 써야 죽어.
아싸, 여기서 저격질 해야지.
아, 맞다. 저거 타고 가면은 쉽지.
아니, 여기 어려워. 타고 가면 더 오히려.
아, 그래? 아,
음.
심지어 불속이라고.
시야 가려. 얍.
형이 shield 깎아놓은 걸 내가 shield를 죽이면 되는 거지, 이제. 아, 전화 문제.
헤헤.
와, <laughs> 무식하게 죽였어. 저 가운데 있는 왜 안 죽어?
아이씨, 그럴 줄 알았어.
아, 총알이 없어. 망했다.
총알이 없다. 살리러 가야겠다. 못 살아나지, 혼자서.
응, 못 살아나.
이런, 나 죽겠는데?
Guardian down.
응, 죽었어. 아,
와, 미쳤다, 쟤. 저 가운데에 서 있는 애 있잖아.
어, 걔가 장난 아니야.
아, 걔를 내가,
형, 쌤 저격 좀 해줘.
아, 걔를 내가, 아, 걔를 내가 그 저격총으로 11방을 꽂아놨거든?
아,
한 방당 1200씩?
어, 음.
근데 반피 남았어. 데미지 13,000 있고 반피 남았어.
원래 그렇죠. 뭐, 엘리멘,
그러니까 콩 살려줘.
어, 살려줘.
너 거기 가면 죽어.
그럼 리트하면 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쟤들 죽이고 감.
너 저격으로 그 콜로세움만 죽이면 돼.
어,
그러면 가서 살릴 수 있어.
이제 됐어.
아, 쟤도 죽여야지.
자면 돼.
쟤도 죽여야지.
아니, 음.
나 자야 돼.
쟤 죽여야지. 쟤 죽여야지. 쟤 밀어 떨어뜨리고 난 뒤에 스릴 일어나줄게.
도대체 너 그거 무한이냐?
어, 무한이지.
왜?
시간이 지나면 차.
아, 너 그거야? Exotic?
아이스 브레이커.
좋은 거네.
이러한 장점밖에 없지.
메딕.
그 정도 장점이 충분한 거 아니야?
어, 난 충분한 생각하고 있어. 어디 있는 거야, 얘?
여기.
음, 음,
어디 있는 거야?
죽었어?
안에 있어.
근데 안에 한 명 있어.
어, 쫓아간다가 죽었어.
좋아, 이제 두 마리 나올 거야.
어디 있어?
역시 여기, 저기, 저렇게 하겠다.
어디서 죽었어?
두 마리 나올 거야. 저 됐어.
이걸 타야겠어.
디디디디디 나왔다.
Guardian down.
아이씨, 뭐야?
이거 터질 것 같아.
아싸, 죽였다, 한 마리.
야호!
뭐 하는 거야?
<laughs> 살려줘.
한 마리 어디서 한 마리?
죽였어. 죽이면서 죽었어.
응, 어디 있는 거야? 다 죽였어, 세 마리?
그건 뭐라 했고 한 마리 죽었어.
내가 한 마리, 내가 한 마리 죽였는데?
아니, 아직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저기, 저기 있다, 한 마리. 아, 뒤로 밀려.
저 녀석이야?
아, 저기 있어. 그냥 거기 있으면 나 못 살리러 가는데, 애초에 우리.
괜찮아.
안 살아도 된대.
어차피 얘 죽여 살아날걸?
아, 그런가?
응.
근데 쏘고 막, 쏘고 때리고 있긴 하니?
이거 너무 세.
어우, 살았다.
I'm picking up another one of his lieutenants heading this way.
죽였잖아.
아, 진짜 자동으로 살아나?
이거 뭐야, 쟤. 존나 세 보이네, 센츄리에스. 아니, 이거 목표 달성하면 살아나잖아.
왜 자동으로 살아나?
목표 달성하면 살아나잖아.
아, 진짜?
응, 목표 달성하면은 살아나.
처음 알았어.
He's in a tank.
아, 총알이 좀 더 빨리 충전되면 좋겠어.
어.
나도 저기서 게이득 봐야겠다.
아, 우선 저 여기 짱인데. 아, 이런.
아, 거기서 저격한 게 좀 짱인데, 진짜. 꿀자리, 꿀자리. 여기 꿀자리잖아, 여기.
좋아, 땅크가 왔고.
아, 여기서 저격하면 안 맞아?
아, 안 맞아.
여기 땅크 안 보이는데? 보인다.
안 죽었어? 이렇게 센츄리언 저거 피가 많아.
그냥 탱크만 때려.
센츄리언 얼마나 거슬럭거리는데 어차피 죽여야 돼.
오케이, 저격총 다 썼다. 난 그냥 가야지.
저총 다 썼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는 그냥 저격이잖아.
충분히
32,000,
Guardian down.
32,000.
점프해가지고 피했거든?
음.
근데 점프해서 피했는데 애가 엣지샷으로 공중에서
나 뒤졌어.
아니, 뭐 하는 거야, 다들?
맞았어.
아, 트롤이야, 다들.
나 뒤졌어. 뒤졌어. 아니, 벽이 막아줬는데 죽었어.
아, 맞다. 쟤도 살리러 가야지.
아, 점프를.
살려줘.
아, 점프가.
살려줘.
살리러 감. 너무 느린데?
여기서 어떻게 안 맞는 위치에 살았네.
코로 파다 보니까 이거 너무 느린데?
여기구만, 자리가.
So slow.
Guardian down.
야, 뭐야, 저거.
아니, 아니. 다시
어떻게 공중,
너무,
살려줬는데.
너무 무서워, 저거.
다시 살리러. 룰루룰루.
하, 씨, 미치겠다.
오, 쉣.
이거 뭐냐?
아, 또 죽었어?
음. 아니, 얘가 점프를 하면 점프하자마자 쏴.
점프하지 말고 그냥 옆으로, 옆으로 피해, 옆으로.
쏘면 죽겠다. 그러면 벽 때문에 맞아가지고 죽어.
그러니까 미리 피해야지.
봐봐, 이렇게.
Guardian down.
아니, 그럼 나 자리 바꿔.
점프했는데.